더 이상 반도 테러를 하기 싫습니까? 혐성이라고 맨날 까이고 싶지 않습니까? 그런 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대영 제국의 기사는 정정당당하게 싸운다. 공산주의 영국. 독일이 식민자가 없으니 우리도 없어야 된다고요. 왕이라는 이유로 인생을 날로 먹는다고요. 이 빨간맛 영국은 왕실을 없앨 수도 있습니다. 일단 모두가 집어치라는 침노 변경을 시작하고 절대로 말을 안 듣는 노조와 협상을 해줍시다. 아니, 이거 다 들어주면 나라 망하는데 이제 아들들은 다 컸으니 알아서 살라 하고 대선에서 공산당이 승리했으니 민심을 받아들여 왕실을 재판에 세워줍시다. 정부가 세워나가긴 했지만 넘어가고 몽고메리랑 처칠 같은 귀족들도 싹 다 처리를 하죠. 슬슬 본격적으로 식민지를 독립시켜주고 독립한 아일랜드를 재침공해줍시다. 안 미안하지만 너의 감자가 없으면 먹을 게 없어. 이제 다른 나라들도 식민지를 독립시켰으니 거부한 벨기에부터 혼을 좀 내줍시다. 아일랜드 감자를 벨기에에서 튀기니 더 맛있네요. 내친 김에 프랑스까지 공격해 체급을 불려줍시다. 오늘도 역시나 도시가 몇 개 먹히자 엘랑했으니 총통 머리에 축하포를 쏘러 가보죠. 그러자 빨리 벙커에 가고 싶었는지 독수존도 터뜨렸고 보답을 해줘야 되니 포위섬멸을 해줍시다. 소련이랑 같이 공세를 핵밀어붙이니 총통은 오늘도 편안히 발할라로 갔네요. 이탈리아군도 대규모 포위로 망해버렸고 추축은 동시에 모두 항복했습니다. 이제 추워지기 전에 소련도 빠르게 정리하려는데 이놈이 독일을 이겼다고 신나서 돌격하네요. 대영 제국의 기사답게 똑같이 돌격으로 맞서주니 제 머리숱 빠지는 거 보다 빨리 밀리고 있고 모스크바도 함락당하면서 끝이 났습니다. 반도도 깔끔하니 영국답지 않아 좋네요. 플레이만 해도 영국은 식민지가 없어도 유사열 강보다는 강하다는 걸 알려주는 마력의 나라. 지금 당장 플레이하이소.